저는 어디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서 참 양극화, 극단적인 양자를 보게 된다. 최악의 대통령이다. 어, 일찍이 이런 대통령은 없었다. 반면에 최고의 국민이다. 최고의 국민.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혼연일체가 된 데는 물론 원인 제공이야 대통령이 당연히 했지만은 저 역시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시월 이십구일 촛불, 그 촛불일 때 저는 거기 가봤습니다. 오라고도 초청도 안 받았는데 그래도 이 사태 때문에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저는 국정감사 때 계속해서 문제 삼았던 사람으로서 국민들의 첫, 어, 이 반응, 오프라인에서의 반응이 촛불로 나타났기 때문에 어떤, 어, 목소리들이 나오는가를 듣기 위해서, 경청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갈 때 저는 이제 속으로 저희들은 이제 이런 경험이 이제 다소 있기 때문에 이런 데 갈 때 항상 예상을 합니다. 몇 명이 모일까? 그래서 가서 또 검증을 합니다. 몇 명이 모였구나. 오천 명이 모일 줄 알고 갔습니다. 한 오천 명은 모일 것 같다. 많이 모일 것 같다는 뜻이죠. 갔더니 이만 명이 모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주최하는 단체도 불분명해서 누가 주최자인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정치인들도 몇 안 왔어요. 그래서 저하고 이재명 성남시장하고 김종훈 의원하고 세 명이 올라가서 마이크를 주길래 그 후로는 마이크 안 줬어요. 사람이 많이 안 왔으니까 이만 명 정도, 정치인도 많이 안 오니까 가서 연설도 하고 이랬는데 일주일 후에 십일월 오일 날 또 같은 장소에서 열렸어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는 확실히 더 많이 올 것 같다. 그래서 오만 명은 올 것 같다. 지난번에 이만 명 왔으니까. 그래서 갔는데 이십만 명이 왔어요. 이십만 명. 마이크 안 주지. 이십만 명이 오니까. 끝날 때 집회 마무리할 때 그냥 마이크 줘서 그때 한마디 그냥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 세 번째 집회 십일월 십이일 날 그날 백만 명 왔습니다. 백만 명 오는데 첫 번째 주, 집, 그 촛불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이 주 만에 백만 명 온 겁니다. 모인 겁니다. 팔십칠 년에 백만 명 모이고 처음 백만 명 모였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팔십칠 년에도 제가 백만 명 모이는 현장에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그때 백만 명 모이는데 얼마 걸렸는가? 육 개월 걸렸습니다. 그해 팔십칠 년 일월 달에 고, 경찰의 고문에 의해 가지고 박정철 학생이 사망하고 그 다음에 이월 칠일, 삼월 삼일, 사월 십삼일 이렇게 계속해서 집회가 열리면서 점점 점점 국민들의 분노가 커져가지고 그 유월 달에 백만 명 모이는데 최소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이 주. 물론 그때와 다른 게 뭐 핸드폰도 있고 스마트폰으로 상황을 다 파악하고 이런 면도 있지만은 그, 그 모인 사람들이 구경하러 모인 게 아니라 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모인 거예요.
어. 그런데 이 백만 명이 모였는데 유리창 한 장 안 깨졌어요. 백만 명이 모이면 유리창이 몇십 장 깨지는 게 정상이에요. 한 장도 안 깨지면 이건 비정상이에요. 굉장히 절제를 했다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은 수십 장 유리창 깨지는 게 정상인데 자연스럽지 않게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사고 나면 안 된다 라는 그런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절제력을 발휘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개적으로 대통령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평화 시위로 끝났다고 해서 우습게 보지 마라. 화염병을 안, 안 던졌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가볍게 보면 안 된다. 오히려 화염병 던지는 시위대보다도 백만 명이나 모였는데도 유리창 한 장 안 깰 정도로 절제력을 발휘하는 이 시민들의 모임, 집단이 더 무서울 수 있다. 이걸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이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사실은 어, 많은 에너지, 새로운 요구들이 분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어, 직접 그 현장에도 가보셨겠고, 또 여기저기 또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도 이렇게 어, 그 많이 접하고 있겠습니다만은, 가보면은 어, 박근혜 하야하라, 뭐 퇴진하라, 그 다음에 이게 나라냐, 이런 서포켓이 제일 많이 눈에 띄는데, 거기서 나오는 요구들을 그리고 그 희망들을 들어보면은 대통령 물러가라는 것만이 아니에요. 그것은 어찌 보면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될 필수적인 목표이자 과제이지만 그게 전부 다는 아니에요. 그리고 대통령 한 명 물러가면 우리는 참 잘, 잘 살 거야. 우리나라는 참 좋아질 거야. 이런 일이 없는 그런 새로운 나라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물러가라는 것은 이 사태의 가장 큰 법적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될 사람이니까 물러가야 되지만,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많은 여러 문제들이 이번 사태 과정에서 드러났는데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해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 대표적인 게 전경련. 이 정경유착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어. 이런 그 우리나라 서열 일 위부터 시작해서 약 삼십 위까지의 그런 대기업들이 이런 규모가 큰, 어, 권력형 비리에 다 연관이 되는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어느 나라에 이런 일이 있는 거예요. 어. 전경련 보시죠. 제가 전국경제인연합회 전경련을 그전부터 일찍이 제가 전국경제사범총연합이다. 그래서 전경련이다. 어. 그게 기본 전과가 오, 전과 오 범, 육 범, 칠 범, 십 대 재벌 정도 되려면 십 범 이상들이에요.
어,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냐 이거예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대통령 선거 때마다 불법 정치자금, 무슨 사건 때마다 이런 권력형 비리에 연관되어 있는 전경련 해체해야 됩니다. 정경유착 하면은 이제 다른 나라 같으면은 그렇게 큰 기업들이 회계장부를 이중으로 만들어서 비자금 빼고 이러면은 그 총수는 미국 같은 경우는 징역 백삼십 년 뭐 이렇게 받습니다. 회사 하나가 완전 망하도록 만들어버려요. 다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글로벌 시대에 지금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외국인 투자자가 반이 넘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주들, 대주주들 몰래 뒷돈 빼가지고 그걸로다가 이권을 얻고 그걸로다가 뇌물 주고 이런 불법 거래 부당한 그런 영업을 해왔다는 게 드러나면 그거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사회에서 이, 이번 이게 대통령 한 명이 물러나는 걸로 끝날 것이 아니라, 끝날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이 정경유착이 뿌리 뽑히는 그런 사회가 돼야 된다. 그런 사회가 돼야 된다. 그리고 검찰 보십시오. 검찰. 어. 검찰이 최근까지, 최근에야 수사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니까 대통령이 언제 끝나든 끝날 사람 같고 이 정권에 충성할 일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다음 정권이 들어설 것이고 그렇다면 이번 사태에서 자기들의 어떤 처신 이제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어, 누가 다리 부러진 사자를 보고 달려드는 하이에나 같다라고 표현했습니다마는 그런 식으로 초기에 지난 구월 달에 최순실 게이트가 처음 시작됐을 때 특별수사본부를 만들어 놓고 검사를 두 명 파견했어요. 지금 서른세 명 가 있어요. 그때 그 두 명도 뭔가 하면 형사 팔 부라 해가지고 이런 권력형 비리를 다루는 특수부 검사가 아니라 형사 팔 부, 주로 어떤 건가 하면은 형사부 중에서도 제일 막내들, 동네에서 그냥 밤에 어떤 아저씨가 기분 좋게 술 먹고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가지고 경찰이 뭐라 그러니까 뭐 경찰한테 대들다가 다 잡혀온 사람, 뭐 그런 사람 다루는데 형사 팔 부라는 데가 거기다가 맡긴 거예요. 그렇게 수사를 하다 보니까 제대로 수사했으면 그 태블릿 피씨가 벌써 검찰 손에 들어갔겠죠. 제대로 수사 안 했으니까 그게 제이티비씨로 간 거예요. 우리가 그걸 고맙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런 검찰들이 고위직, 어, 이런 권력자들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못하는 건 이미 수차 증명돼, 더 이상 증명할 필요도 없는. 그렇다면 이것을 이제 검찰의 기소 독점권을 해제해가지고 공수처, 고위공직자 비리를 독립적으로 수사하는 기관을 따로 만들므로써 한편으로는 검찰을 견제도 하는 그런 검찰 개혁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언론. 이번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보십시오. 제 역할을 과연 했습니까? 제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그 내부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이 네 군데에서 기자들의 총회가 열렸어요. 도대체 이 상황이 되도록 우리 언론은 뭘 했느냐? 우리는 언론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느냐? 오히려 국민들이 진실을 알지 못하게 하는데 우리가 더 앞장선 건 아니냐? 그 중에서 내가 와이티엔 총회에서 나온 어떤 기자가 한 발언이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 기자가 뭐라 그러는가 하면 그 제이티비씨가 시월 이십사일 날 그 태블릿 피씨 내용을 공개함으로써 이 사태가 최순실 게이트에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전환이 되면서 크게 문제가 됐는데, 만일 그 태블릿 피씨가 와이티엔 기자가 만일 입수했다면 와이티엔에서는 과연 그걸 방영했을까? 자기가 생각할 때 와이티엔 기자가 한 얘기예요. 자기가 볼 때는 우리 와이티엔에서는 방영을 못했을 것 같다. 그만큼 와이티엔이 권력의 눈치를 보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는 더 한 거죠. 엠비씨는 지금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어. 케이비에스에서 오래간만에 저를 불렀습니다. 한동안 안 부르다가 제가 그래도 케이비에스에서는 그 심야토론의 여전히 정치인 최다 출연자예요. 아직까지도. 그리고 엠비씨도 제가 최다 출연자인데 그 두 군데 안 나가본 지가 오래돼서 일 년 넘었어요. 일 년 넘었는데 그 케이비에스에서 지난주 촛불 하는 그, 그 시간에 토요일 날 일곱 시에서 아홉 시 동안까지 두 시간 그 황금 무한도전 같은 거 트는 그 시간에 촛불을 중계를 했어요. 촛불 중계하면서 저 같은 사람 불러다가 한마디씩 하게 토론 두 시간 동안. 그 일이 그러니까 최근에 했어요. 그 전까지는 그 이제 보도본부장 사퇴라 막 기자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언론의 자유가 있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피 땀을 흘려가지고 민주화가 되면서 언론의 자유를 쟁취했는데, 쟁취한 언론의 자유를 가지고 뭘 하고 있느냐? 권력을 비호하고 있다. 특히 이명박 박근혜 정부 들어와가지고. 어. 그래서 이의 언론을 갖다가 어떻게 개혁할 것인가, 구체적 방안들이 많습니다만은 이게 우리의 과제가 되고 있다. <clears throat> 이 이외에도 어, 국정역사교과서 문제, 그 다음 백남기 농민 물대포로 저렇게 사람이 사망하도록, 사망에 이르도록 했는데 아무도 진상도 안 밝혀지고 아무도 처벌 안 받았죠. 근데 그, 그날 그 집회를 갖다가 주도한 사람 중에 한 명이라는 이유로 한상균 민주노총 위원장은 징역 오 년을 받고 지금 감옥에 있는 거예요. 이게 유엔에서 문제가 되고 있대요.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이거에 대해서 규탄하는 성명이 발표되고 두 번이나 발표되고 조사관들이, 감찰관들이 우리나라까지 와가지고 조사를 다 해가는데 그 유엔 인권이사회 의장국 이 누군지 아세요? 어느 나라인 줄 아세요? 대한민국이에요. Republic of Korea.
근데 우리나라가 의장국으로 있는데 그 유엔 인권이사에서 계속해서 물대포 저거 저렇게 하지 말라고 규탄하는데도 안 듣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세 차례에 걸쳐서 물대포 저렇게 쓰지 마라, 저는 사람 다친다 고 했는데도 안 고치고 있는 이런 사태들. 그 다음에 세월호. 세월호도 여전히 지금 제대로 조사 활동도 안, 안 되고 끝났잖아요. 중단됐잖아요. 저 다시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일곱 시간만이 아니라 사건 전부를 갖다가 다시 파헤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이 다 새롭게 해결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대통령 한 명을 그냥 교체하는 인물 얼굴이 바꿔지는 걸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가 그동안에 많은 한편으로는 변화도 있었고 또 그 속에서 발전도 있었지만 여전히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오히려 과거보다 더 악화되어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우리 사회 병리 현상들이 이번 사태를 통해서 새롭게 조명되고 그중에서 국민적 합의에 의거해서 가장 우선순위부터 시작해서 무엇이 더 먼저 어떤 방향으로 해결되어야 되는가가 짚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만 이번 사태가 우리에게 그나마 지금 우리가 들이고 있는 이 사회적 비용에 비용이 아깝지 않은 그런 결말을 볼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